안녕하세요. 개포동 행복부동산 김재세입니다. 강남의 최고의 명품 주거단지로 판정받고 있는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가 벌써 입주 1주년 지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입주 1주년 기념 특집으로서 지난 1년 동안의 거래 동향과 함께 향후 10년 후에 가격이 어떻게 될까 하는 저 전망까지 한번 말씀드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도움이 되시기 바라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진행 순서는 3단계로 나눠진데, 첫 번째 단계에서는 지난 1년간 퍼스트 아이파크의 평형별 거래 동향과 함께 말씀드리고, 아서 두 번째 단계로 인근 또는 서울 대표 단지와 함께 가격 추세를 한번 비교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오늘 메인 이슈인 향후 10년의 가격이 어떻게 변할 것인가 하는 내용도 과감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강남권 아파트를 볼 때는 저는 좀 더 시각을 달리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벌써 연말이 오면은 2025년도 부동산 시장, 아파트 시장, 서울 수도권 나눠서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는데 뭐 다 훌륭한 의견이시죠. 그러나 강남권의 아파트를 볼 때만큼은 일반론적인 시각을 가지고 시장을 봐서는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각을 달리해야 된다. 지난 6월 달에는 제가 강남권 아파트 볼 때는 현미경적인 시야보다도 망원경적인 시야를 보세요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거의 12월에는 이제는 시야를 떠나서 시각 자체를 좀 바꿔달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먼저 개포지구의 일반적인 개항을 말씀드리면은 개포지구에는 총 51개 단지에 3만 1000세대에 이르는 아파트 단지가 세대가 있고요. 지난 1년 동안 거래된 수치가 개포동만 625건입니다. 근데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만 70건이 돼서 10% 넘는 점유율을 보여주고 있죠. 자, 첫 번째 이제 지난 1년 동안 거래 동향을 말씀드려보는데요. 특징을 좀 제가 하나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자, 조합원 같은 경우는 분양가 대비해서 33평 이상인 경우는 전부 다 3배 이상, 또 일반 분양자 같은 경우는 전평형이 2배 이상 수준의 가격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15평형을 보시면은 15평형 어떻습니까? 조합원 분양가가 약 5억 원이었죠. 5억 원이고 일반 분양가가 6억 7천만 원인데 최고가가 13억 2천만 원을 찍었습니다. 상당히 높은 가격 상승세를 보이고 있죠. 25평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조합원 분양가가 8억 9천만 원, 일반 분양가가 12억 7천만 원인데 최고가가 25억을 찍었습니다. 조합 보류지를 감안하면 25억 5천만 원인데 그건 실거래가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실거래가 기록상은 25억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33평 같은 경우에도 조합원 분양가가 약 11억 원이고요. 이거 평형은 너무나 조합원 인기가 좋아서 일반 분양분이 없었습니다. 반면에 최고가가 33억을 이제 찍었죠. 그래서 3배 이상의 가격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요. 38평 같은 경우도 일반 분양분이 없었는데 조합원 분양가가 약 11억 7천만 원이었습니다. 근데 38억 5천만 원을 달하는 높은 가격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다음 44평 같은 경우에는 조합원 분양가가 14억 8천만 원, 일반 분양가가 19억 6천만 원인데 최고가가 44억을 실현하고 있죠. 그 다음에 51평 같은 경우에는 자, 조합원 분양가가 17억 2천만 원, 일반 분양가가 22억 9천만 원인데 최고가가 51억 5천만 원을 찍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61평 같은 경우도 조합원 분양가가 약 20억 원인데 최고가가 61억을 찍었습니다. 밑에 있는 79억 5천만 원은 61평은 펜트하우스 가격이기 때문에 별도로 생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화면은 각 평형별로 최고가와 거래 건수를 말해준 내용인데요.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단지 작년 6월 3일부터 일반 조합원들이 매매 가능했던 작년 6월 3일부터 거래된 건수가 총 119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많았다는 의견과 동시에 자, 이 물건은 당분간 시장에 나올 수 없는 물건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인근 아파트 단지 및 서울 대표 아파트 단지와 이제 가격 비교 한번 해볼 텐데요. 이것은 단지 비교에 불과할 뿐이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비교해서 앞으로 달라질 수도 있고, 특별히 어떤 단지가 우수하다 그런 뜻은 아니란 것도 염두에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저는 개포 신축 6인방이라는 표현을 자주 씁니다. 1000세대 이상 최근에 5년 내에 입주한 아파트를 대상으로 한 건데요. 먼저 25평을 비교를 하면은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가 25억, DHI 개포가 26억을 시현하고 있습니다. 33평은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 DHI 개포, 아너힐스, 그 다음에 래미안 프레스티지 이 4개 단지가 전부 다 33억을 찍고 있고요. 그 다음에 38평 같은 경우에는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가 38억 5천만 원, 그 다음에 아너힐즈가 39평이 39억의 최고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44평 같은 경우에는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가 44억, 아너힐즈가 44억 5천만 원의 실거래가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51평 같은 경우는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가 51억 5천만 원, 아너힐즈가 53평형 테라스인데 59억 5천만 원을 실거래가를 보여주면서 시장을 깜짝 놀라기도 한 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개포동의 신축 6인방은 평당 1억을 전후로 해서 거래가 지금 멈춰져 있는데 2025년간 시조한부터 다시 신고가를 형성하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일 것이다. 이렇게 이제 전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것은 추세선을 이렇게 말씀드려보는 건데요. 예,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와 최근 입주순으로 한번 단지를 비교하는 자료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와 자이 프렌스가 되겠고요. 실질적으로 이 가격은 28억 5천만 원인데 1층이 거래된 거예요. 전체적으로 같은 가격대 형성하면서 상당히 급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와 디에이치 하이개포를 비교하면은 똑같이 33억 최고가를 형성하면서 아주 유사한 가격대 흐름을 보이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와 래미안 포레스트를 비교하는데 래미안 포레스트와 다른 단지는 약간의 가격 차이가 벌어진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은 좀 더 지속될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어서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와 이제 디에이치 아너힐스 가격을 비교하면은 거의 유사한 가격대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상당히 빠른 가격 상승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와 래미안 플래티지 거의 유사한 가격 형성대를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 신축 6인방 가격 비교할 때는 지금은 어느 단지가 좀 더 가격이 높다 낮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 좀 더 거래량이 쌓여가고 시간이 앞으로 1년에서 2년 더 흐른 다음부터 단지별로 가격 차이 여부가 결정될 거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개포동 6인방에서는 아직까지 뚜렷한 차이가 없는 반면에 다른 지역 내 대표 단지와는 상당히 가격 차이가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 대표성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은 가장 가까이 있는 대치동 래미안 대치 팰리스와 비교하면은 뭐 가격 차이가 좁아지긴 했지만은 이 갭 차이가 상당 기간 지속되어 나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더 큰 차이는 바로 원밸리와 차이죠. 원밸리 같은 경우는 33평이 최고가 60억을 찍으면서 정말 큰 가격 차이를 보이겠는데 이 가격 차이는 쉽게 이렇게 메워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뭐 압구정동과 비교하면 더 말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압구정동은 40년 가까이 된 아파트가 최근에 50억까지 익었기 때문에 이게 만약 재건축되면은 뭐 가격은 어느 정도 갈지 상상을 불허할 정도죠. 그렇다고 해서 개포동이 영원히 이 반포나 압구정에 대해서 뒤진다는 생각은 하지는 않습니다. 왜냐, 앞으로 사회는 정말 많은 변화가 있고 특히 이 코로나 같은 팬데믹이 일어나면은 공기의 질은 그만큼 더 중요한 이슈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강남의 최고의 숲세권을 보유하고 있는 개포동의 입지가 더욱더 높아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뒤집힐 그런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 보고요. 자, 여기서 넘어가서 세 번째 단계인 과연 그런 개포동 신축 6인방의 향후 10년 가격 전망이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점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결론을 먼저 말씀드려 할게요. 자, 뭐 이게 지극히 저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뭐 제 개인 내피셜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기 바라고요. 개포동 신축 아파트는 향후 10년 내에 평당 2억을 향해 갈 것이다. 이런 게 제 개인 생각입니다. 저는 이제 그 판단 근거로 한 6가지 설명을 드렸는데요. 물론 제가 이 말씀 드리면 야, 지금 평당 1억도 거품이 엄청 낀 가격인데 무슨 평당 2억이야? 이렇게 하신 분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예, 그분 저는 의사 존중합니다. 그러나 제가 이렇게 앞으로 2억까지 바라보는 6가지 근거도 같이 한번 들어보시면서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진행하기 앞서 제가 상당히 책 읽기를 좋아하는데 올해 가장 재미있게 읽은 책이 바로 Same as Ever라는 책입니다.
국내에는 불변의 법칙이라는 이름을 달고 번역되는데 굉장히 공전의 히트를 치고 있는 도서로 알려져 있습니다. 저자인 모간 하우젠 이렇게 질문을 던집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할 때 향후 10년 내에 무엇이 어떻게 바뀌니까, 어떤 것이 바뀌니까 나는 거기서 어떤 대응 전략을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많이 미래를 구상하는데 이 모간 하우젠은 과감히 이렇게 바꿉니다. 향후 10년 후에도 바뀌지 않을 것은 무엇인가? 이런 화두를 던지면서 이런 화두 가지고 성공한 많은 기업의 사례를 들고 있는 거죠. 정말 굉장히 신선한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며 느낀 것이 우리 부동산 시장도 마찬가지 생각합니다. 시대가 바뀌어도 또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을 것은 인간의 기본적인 욕망이라는 것입니다. 좀 더 편하고 싶고 넓어지고 싶고 좋은 거 가지고 싶고 새로운 거 가지고 싶고 화려해지고 싶고 이런 기본적인 욕망이 있잖아요. 이것은 시대나 세월과 관계없이 계속 확장 유지될 거라고 보는 것이죠. 또 하나 여기 더해서 제가 제 개인적인 소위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돈. 정확히는 금액의 어떤 함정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아파트가 평당 1억이라면은 뭐 1억? 1억이 뭐 애들 이름이야? 무슨 아파트가 평당 1억가? 이렇게 분명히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거기다 앞에다가 뭐 세계 명품 시계를 붙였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그 반응이 많이 줄입니다. 뭐 그럴 법 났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것이죠. 결국은 그런 것들을 다 감안해서 사람이 금액만 보지 말고 그 금액의 대상이 되는 강남 최고의 명품 주거지다. 또 이런 명품 주거지는 앞으로 시간이 갈수록 새로 탄생이 어렵다. 이렇게 희소성까지 더해서 본다 그러면은 시각을 좀 더 달리할 수 있는 그런 일이 될 수 있다 생각하면서 제가 앞으로 개포동 신축이 10년 내에 2억을 향해 갈 거라고 판단한 6가지 내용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자료는 지난 10년간 서울 25개구의 아파트의 평균 가격의 변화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2015년부터 2024년 사이에 서울 25개구 아파트의 평균 가격 상승률이 233%입니다. 2배 이상 뛰었다는 얘기죠. 물론 지난 10년은 상당히 이 아파트 시장의 특수한 시기였어요. 2014년부터 시작된 것이 정부의 여러 정책, 부동산 정책을 거치면서 아주 상당히 급격한 상승세를 보인 장이기도 했었죠. 시기 자체가 특이한 시기이기 때문에 이런 상승률을 보일 수 있습니다. 또 거꾸로 말해서 2010년부터 2020년은 어땠느냐? 거의 유사한 가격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은 멈추지 않고 앞으로 지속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려보고요. 자, 설명을 드려보면은 이던 입주 10년차 아파트를 실제 단지별로 보면은 좀 더 명확하게 다가올 것입니다. 자, 우리가 2014년 입주한 왕십리 뉴타운 텐질 아파트 진짜 그 당시 7억대 있던 것이 18억까지 찍었던 것이죠. 지금 15억대 형성되어 있고요. 2배 이상 높은 가격 상승세를 보이고요. 자, 그 다음에 마곡 엠빌리 정말 그때 소문이 많았죠. 자, 5억대 있던 것이 18억까지 찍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격 추세는 앞으로 당분간 유지될 것이고, 마곡 래미안 푸르지오도 마찬가지입니다. 2014년에 입주를 했는데 그 당시 뭐 6억대 전후했던 것이 뭐 22억까지 찍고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경유 자이 아파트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서울의 많은 아파트들이 실제 이렇게 놀라운 가격 상승을 보이겠고요. 한때는 반포의 최고의 대장주로 불렸던 래미안 퍼스티지 마찬가지입니다. 2배 이상, 뭐 대치팰리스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제가 이제 이런 사례를 위해서 이 해당되는 아파트만 모아온 건 아닙니다. 각 지역별로 대표 아파트 뽑아온 건데, 유감스럽게 고덕동의 고덕그라시움이나 송파 가락동의 헬리오시어타 같은 것은 아직도 2배 달하지 못하는 가격 상승세를 보지 못하는 아파트 있다, 이렇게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제가 판단하는 근거는 최근 20년 동안의 M2 통화량의 증가 추세입니다. 이그 특징을 보면은 약 10년마다 2배씩 증가하는 특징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어떤 우리가 시사점을 얻어야 되냐? 지금 1억이 오늘의 2억이 10년 후에도 2억의 가치가 있을 거냐는 얘기죠. 좀 깊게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지금 평당 1억도 거품인데 무슨 10년에 2억이냐, 이것은 좀 더 이렇게 화폐 가치 자체를 놓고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냐. 아까 제가 돈 함정 말씀드렸죠. 돈이라는 것은 시간 앞에, 시간이란 절대권 앞에서 제일 약한 모습이 보이는 거죠. 시간이 흐르면 돈의 가치는 낮아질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한 얘기다. 이런 화폐 저량 증가 추세하에서는 주택가격은 계속 상승하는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세 번째는 어떻습니까? 서울의 신규 아파트 입주 물량, 네, 2026년까지는 그 정도 유지되지만은 여전히 적정 수요량인 46,000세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고, 26년 이후는 지금 뭐 상당히 급격히 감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강남은 더 말할 필요가 없죠. 올해까지만 해도 그래도 강동구의 올림픽 포레, 파크 포레안 때문에 상당히 많은 입주량을 하고 있지만은 내년부터는 실질적으로 입주 물량이 거의 없다시피 한 상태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서울의 강남권의 입주 물량이 감소한다는 건 시장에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첫 번째, 무조건 전세 가격이 상승한다는 얘기입니다. 전세 가격이 상승하면은 그 상승한 전세가는 매매가 상승을 동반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그 다음 다섯 번째는 뭡니까? 건설 원자재 가격이 굉장히 높은 가격으로 상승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상승세는 멈추지는 않을 것입니다. 자, 대표적인 것이 바로 원자재 가격 상승하고요. 인건비 상승하고 있고요. 땅값은 올라갑니까? 땅값, 지가 상승 굉장히 높게 올라가죠. 금융비용 올라가죠. 이런 비용들 때문에 이런 원가적인 요인은 어떤 시간이 바뀐다고 해서 이게 다시 하락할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계속 가격 상승을 하는 끄는 기반 요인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럼 여섯 번째로 시장의 변동을 불러온 요인은 앞에 말한 다섯 가지 요인 말고 다른 요인을 제가 좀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이런 시장 변동 불러온 요인은 물론 가격 하락할 요인도 있습니다. 우리가 소위 말한 블랙스완, 예상치 않은 대위기가 발생하는 거죠. 경제위기라든가 우리가 최근에 겪었던 금리 급등 같은 거, 아니면 코로나 같은 팬데믹, 이런 것들은 언제든지 발생하는 것이죠. 우리가 최소한 10년을 조망하기 때문에 그 10년 내에 이런 충분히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이런 것이 일어났더라도 이런 위기는 정상적이 아니고 변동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발생 이후 2, 3년에 다 극복하고 넘어간다는 얘기시죠. 그 다음 두 번째는 정부의 가장 강력한 규제 정책이 지속입니다. 뭐 최근에 지금 시장은 지을 걷는 대출 규제, 또 세금 규제, 또 뭐 조정 대상 지역 규제, 이런 것들이 계속 상징한다 보는 것이죠. 그러나 이런 것들은 실질적으로 오래 가지 못하고 오히려 부작용이 나타나서 가격 상승 요인으로 전환될 수 있는 소지도 많다는 걸 우리가 이미 지난 정부를 통해서 목격한 바가 있는 것이죠. 반면에 우리 강남권을 지고 흔들 그런 호재 뉴스도 많은 것입니다. 정말로 초대형 그런 개발 호재들인데요. 뭐 예를 들어서 경부고속도로 지하라든지 아니면 국제교류 업무 복합지구라든지, 자, 이런 것들은 강남권의 새로운 100년을 불러올 아주 대형 개발 호재라고 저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또 그 다음에 이쪽에 재개발, 재건축 호재가 많죠. 5, 6, 7단지, 경의원, 우선미, 은마, 자, 이런 쪽이 재건축이 진행되고 재건축이 완공됐을 때는 이 지역 일대 자체에 대한 업그레이드 현상이 일어나면서 동반 가격 상승이 일어난다고 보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이 강남권은 정말로 대한민국에서 특히 대한민국 서울에서도 최적화된 인프라를 가지고 있는데, 이런 최적화된 인프라를 다른 지역에서 대체할 수 있는 게 없다는 얘기예요. 또 희소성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부자들이 가장 우선적으로 살고 싶어한 적이 강남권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욕망이 간된 상은 쉽게 바뀌지 않는다는 얘기죠. 자, 이런 여섯 가지를 근거로 볼 때 저는 2034년도 가면은 개포 지역의 신축이 뭐 충분히 2억대까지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개포 지역 2억대까지 가면 압구정 3억, 뭐 반포는 2억 3천, 4천 이렇게 가겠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종합적으로 한번 참고해 보시고 실질적으로 투자 판단 요소는 본인들이 좀 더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 강남 최고의 명품 주거단지로 판정을 받고 있는 이 디퍼아의 입주 1주년을 맞아서 기념 특집으로 향후 10년 가격 전망을 말씀드렸습니다. 부동산과 세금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 개포 행복부동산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